상록당에 왔습니다. 밀크티와 떠먹는 케이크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나중에 숙소에서 먹을 초당 옥수수 떠먹회를 구매했어요. 바로 옆에 있던 만동제과입니다. 여기 빵도 유명하더라고요. 시선 강탈이었던 엉덩이빵. 이건 집에 들고 가서 먹으려고 샀어요. 아, 참고로 엉덩이빵이랑 호두, 고구마빵을 샀는데 개인적으로 호두가 고소 달달하니 제일 맛있었어요. 중앙시장에 도착! 순두부 아이스크림을 먹기로 했어요. 처음에는 달달한 우유 맛인가 싶다가 마지막에 은은하게 두부 맛이 나더라고요. 신기했어요.
한 배경을 찍으면 이쁘게 나와요.
아, 진짜요?
진짜니까 얘기하지.
중앙 닭강정은 컵으로 작게도 팔아서 이걸로 픽!
어, 감사합니다.
강릉 길감자라고 유명한 거 아시죠? 이렇게 웨이팅이 길다고? 평일에도 이런데 주말엔 얼마나 긴 거야? 다른 분들 사가는 걸 보니 많이 사가시더라고요. 초딩이라는 푸딩집에 도착했어요. 강릉이니 감자랑 옥수수 맛으로 골랐어요. 푸딩 자체는 입에 넣으면 사르르 사라지는 식감이에요. 감자는 부드러운 우유 맛이 나다가 끝에 나 감자이요 하는 맛? 옥수수는 한 입 먹자마자 달달한 옥수수 스프 맛입니다. 말차로라는 말차 전문 카페입니다. 진한 말차 맛이 좋더라고요. 말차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들러보세요. 이제 저녁으로 구남매 두부집에 왔어요. 순두부 전골을 주문했습니다. 하고 고소한 순두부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국물도 칼칼해서 소주랑도 딱이에요. 날도 추운데 뜨끈한 국물을 마셔주니 속도 따뜻해져요. 초당 정미소라는 카페로 왔어요. 쌀 방앗간을 개조한 카페라고 해요. 누룽지 크림 라떼와 초당 옥수수 크럼블, 인절미 쑥팥 크럼블이에요. 위에 누룽지가 씹히는 맛이 좋더라고요.
음, 보리꽃 맛 나요. 보리꽃.
초당 옥수수는 찐 옥수수 알맹이가 박혀있고 달달한 옥수수 수프를 맛있게 빵으로 만든 느낌이에요. 인절미 쑥팥 크럼블은 쑥맛보다는 시루떡에 있는 콩고물 맛이 조금 더 진한 느낌이에요.